예, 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중요한 영상은 아니고요. 그냥 까먹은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잠깐 찍게 되었습니다. 금방 끝날 거고요. 일단은 어떤 분께서 제 스프리 천 플러스 빌드 무기 개조를 알려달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그분 댓글을 보면서 아니 이 사람이 또 장난을 하나, 내 영상 끝까지 안 보고 나한테 알려달라 그러면 내가 차 알려줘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제가 보니까 이거를 <laughs> 개조 모드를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끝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이런 실수를 저도 저질러 버렸네요. 그래서 개조 모드만 잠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솔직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고 헛소리하는 애들이 몇 명 있었어요. 아주 싫어합니다. 만약에 내가 궁금한 파트가 영상으로 나왔으면은 최소한 그 파트는 다 보고 나서 그리고 모르는 걸 질문을 해야지, 다 보지도 않고 그냥 대충 십 초 십 초 스킵해놓고 십 분짜리 영상 십 초 만에 다 봐놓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만약에 안 나와 있으면 그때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답을 해드리는 건데, 영상에 나와 있는데 그거를 안 보고 하시면은 저도 참 슬픕니다. 어쨌든 이분은 영상이 나와 있으므로, 영상이 나와 있는데 요 개조 부품이 안 나와 있으므로 개조 부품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탱크 버스터 총열을 넣었고요. 부스트는 안정성, 안정성을 넣었는데 어차피 이거 안정성은 굳이 필요가 없거든요. 팡! 또 팡 하니까 연사가 매우 낮아요. 그러니까 안정성보다는 이렇게 총 탄약량을 넣어주시면은 조금 더 좋아요. 그리고 가젯. 가젯은 이제 발각도를 안 건드리는 소형 레이저 모듈을 달았지만 뭐 좀 편하신 거 다셔도 됩니다. 엘이디 콤보를 다셔도 되고 군용 레이저 모듈을 달아도 되고 뭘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립. 그립은 프로 그립. 이게 그나마 평균적으로 사 스탯씩 두 개가 올라가잖아요. 명중률, 안정성이. 근데 어차피 아까 말했듯이 안정성은 굳이 필요가 없으므로 명중률을 좀 추가를 해줘도 되긴 하는데, 뭐 명중률만 팔십 업해주는 그립이 여긴 없네요. 그러므로 요거를 업해줬고요. 조준경. 이게 되게 논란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나이퍼는 요런 조준경이 가장 멋지다 해가지고 무조건 스나이퍼면은 이유 불문하고 요런 걸 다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 타나토스를 저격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실제로 뛰어다니면서 에이알처럼 팡팡 쏠 거니까 홀로그램이 더 편하시단 분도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홀로그램이 더 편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조준을 하고 쏘면은.
이거는 몇 번 써보시고 결정을 하면 될 겁니다. 크라임 스프리에서 쓰다간 실패를 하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Death Sentence나 그런 비슷한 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다음 이렇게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그리고 어차피 발각도는 칠십오, 발각도 신경 쓰는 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하시든 뭐 소음 총애를 박으시든 아니면 뭐 이렇게 총애를 짧게 제거를 하시든 소-, 상관이 없습니다. 알아서 하셔도 돼요. 저는 데미지를 더 주기 때문에 크라임 스프리에선 이제 데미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넣어줬고요. 요거라면 이제 명중률도 깎이고 은폐도가 늘어나지만 은폐도는 굳이 필요가 없고, 요건 이제 데미지가 깎이고 안정성은 늘어나지만 위협성도 떨어지고 하니까 요거를 채택해줬습니다. 그리고 권총 에이피 피스톨을 들었는데요. 이것도 설명을 안 했었죠, 제가. 티타늄, 이 뭐지? 질화 티타늄 처리 총애를 박아줬고요. 총알 부착물도 역시 보정기. 부스트는 뭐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는데 굳이 뭐 저는 딱히 없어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젯은 합체형 모듈을 달아줬습니다. 있는 거 끼셔도 되고요. 탄창은 확장 탄창을 넣어줬고요. 조준경은 이제 레드 도트 조준경을 넣어줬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것도 발각도가 칠십오 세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스텔스 초반 spree, 이건 제 엄청난 추천인데, 사실 크라임 스프리는 이제 처음부터 loud로 닥치고 돌격하기보다는 왜 페이데이의 퍼스트 월드 뱅크 같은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스텔스로 진행을 하다가 후반부에 걸려서 loud로 진행을 해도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스텔스로 진행하기 위한 이렇게 소음기를 끼시고 끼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대신 이렇게 소음기를 끼려면은 주무기를 조금 데미지 좋고 발각도가 낮은 걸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칠십오로 초반 스텔스를 해야 되긴 하는데 뭐 그런 거죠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저는 요 보정기를 껴뒀었던 거고요. 뭐 여기 어차피 발각도가 칠십오 몇이든 상관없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끼셔도 됩니다. 조준경, 막 가젯 막 이런 거 끼셔도 되고 부스트도 막 아무거나 끼셔도 됩니다. 원하는 대로 끼세요. 괜찮습니다. 제가 개조 모드를 보여드리고 이대로 웬만하면 이대로 맞추세요 하는 거는 로그 덱이나 뭐 그런 치명타 덱, 발각도가, 발각도 조절이 필요한 덱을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잠시 짤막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